안녕하세요. 곰여우 스튜디오의 웹툰 작가 위듀입니다. 오늘 그림 강좌 해드릴 거는 자켓 뒷모습 팔 구부린 자세의 자켓 옷주름을 강좌해드릴 거예요.
곰여우.
지금 이렇게 완성된 그림이 있는데 약간 미진한 부분이 있어서 이걸 수정할 겁니다. 어떤 부분이 미진하느냐, 이 부분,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셔츠의 길이, 그걸 수정을 할 거예요. 3D 인체 위에다가 그림을 먼저 그려볼게요. 왼쪽에 구글링한 자켓 참고할 만한 자료를 띄워놔 주시고요. 요즘은 여자 정장도 이렇게 길이가 짧지 않고 약간 루즈 핏으로 나온 정장들이 많잖아요. 그것들을 감안했을 때 저번 시간에 자켓은 팔을 들어 올렸을 때 어깨뽕이 같이 올라간다는 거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어깨뽕이 올라가고, 정장에 같은 경우는 이제 어깨 뽕 그리고 소매가 붙는 부분이 약간 지금 이런 식으로 입체감, 두께감이 약간 있거든요. 이 부분 보이시죠? 그거에 따라서 약간 접히는 부분에 따라서 지금 재봉선이 아무래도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길 거예요. 지금 여기 재봉선이 미세하게 보이시나요? 셔츠 살짝 하고 이런 식으로 재봉선에 따라서 팔꿈치에서부터 손목까지가 이어지고요. 자켓 소매 부분을 할 때는 단추를 해주시면 퀄리티가 굉장히 살아나거든요. 하나를 예쁘게 그린 다음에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하셔서 소매 단추 여기 보이시죠? 완성해주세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엉덩이를 거의 가리다시피 한 등 부분 옷감이 이렇게 생기고요. 지금 이 부분, 등 부분 표시를 해드리면 이렇게 등 부분, 여기가 등 부분, 그리고 이제 옆면 레퍼런스가 좀 적절하지 않는 것 같네요. 어쨌든 이런 느낌이라고 치면 이 옆면이 여기서 이렇게 생기겠죠.
이쪽 정도의 이제 자켓의 주머니가 살짝 이 옆면이 지금 이렇게 벌어진다 느낌으로 살짝 이 라인이 있을 것 같아요. 어깨 저쪽으로 넘어가는 부분에 살짝 주름이 져 있고 희끗 보이는 셔츠. 약간 수정해야 될 때는 벡터 레이어의 장점을 활용해서 선을 따로따로 수정을 해주시고 엉덩이를 좀 충분히 가린 이런 포즈로 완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재봉선의 느낌이 조금 팔의 입체감을 약간 저해하는 것 같아서 방향을 살짝 바꿔주겠습니다. 이 정도? 이것도 파란색 느낌으로. 저번 시간에 배웠죠? 팔을 들어 올렸을 때는 자켓이 당겨지기 때문에 소매가 이렇게 좀 많이 보인다고. 이렇게 보다 보니까 머리카락이 약간 평면적이네요. 머리카락을 조금 더 이런 느낌의 이런 느낌으로 곡선이 살짝 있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서 몇 가닥 더 추가해줬습니다. 네, 이것으로 수정이 얼추 다 되었네요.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 다시 한 번 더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부분이 이렇게 수정이 되었고요. 옷의 길이감, 엉덩이 너무 좀 짧게 나와 있어서 엉덩이를 좀 더 가리는 방향으로 지금 많이 내려와 있는 장면입니다. 이것으로 이번 자켓 뒷모습 팔 들어올린 옷주름 입체감 살리는 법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